뉴스 속보 시작하겠습니다. 김현지 게이트, 이 김현지 의혹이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일파만파로 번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두 가지 새로운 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덕수 경기도 성남시의원입니다. 이 이덕수 시의원이 오늘 기자회견을 가지고 김현지 부분, 김현지 부분, 이건 뭐 의혹이 아닙니다. 이건 재판 결과로 확인이 된, 판결로 확인이 된 것입니다. 이 부분을 제기하면서 지금 김현지가 국정감사에 나오지 않고 있는 것도 십이 년 전에 똑같이 이런 일이 되풀이된 적이 있었다. 그 당시에 재판, 이 판결을 다시 환기시켰습니다. 또 하나는 김현지 육성이 들어있는 유튜브가 공개가 됐습니다. 김현지 육성으로 확인이 되는 김현지가 여기에서 소위 이재명의 대선 자금을 비롯해서 이 민주당의 공천, 민주당의 대선 후보로서 이재명, 이 전체를 김현지가 관리했다, 총괄했다라고 하는 이런 김현지의 발언이 공개가 됐습니다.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김현지와 이재명의 관계는 무엇이었을까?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가 가장 이재명으로서는 치명적이다라고 꼽히고 있습니다. 이 이재명의 재판 사법 리스크 못지않게 김현지 리스크, 김현지 게이트, 이 부분이 더 심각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국정감사의 증인 채택 여부가 문제가 아니라 이 김현지에 대해서는 검찰이 수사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검찰과 경찰이 수사를 해야 되는 부분이다 라는 것이 이제 구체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새로운 사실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까지 계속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이 김현지가 이화영의 재판에도 개입을 했고 김용의 재판에도 개입을 했다. 인사를 주무르면서 장관 인사도 주물렀다. 중앙부처의 국장 인사도 개입을 했다. 산하기관장 인사에도 개입을 했다. 뭐 변호사 교체, 이재명과 이재명 주변의 이 재판 전체를 컨트롤 타워 역할을 했다. 김현지가. 이런 것들이 현재까지 드러난 것입니다. 김현지와 이재명의 삼십 년 관계까지입니다. 여기에 오늘 진종오 국민의힘 의원과 함께 이덕수 성남시의원입니다. 기자회견을 열고 지난 이천십삼 년에 있었던 일을 다시 환기시켰습니다. 그때 소위 김현지가 이덕수 성남시의원인 자신에게 허위 사실로 명예훼손을 하는 이런 사건이 발생을 했다. 그러니까 김현지가 당시에 괴문자를 발송을 했다. 삼만 삼천 건에 달하는 괴문자가 발송이 됐는데 당시에 이 이덕수 성남시의원이 뭐 성추행을 했다라는 허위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고소가 됐고 검찰이 압수수색을 통해서 이 수사를 해보니까 당시에 성남시청 시장실 옆에 있는 성남의제 이십일 이 시민단체입니다. 이 시민단체의 사무국장이 김현지였습니다. 당연히 성남시장은 이재명이었습니다. 이 김현지 사무국장이 자신의 컴퓨터에서 해당 문자를 발송한 사실이 검찰 수사에 의해서 확인이 된 겁니다. 그래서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입니다. 수원지법 성남지원에서 이천십삼 년 시월 십일입니다. 김현지에게 백오십만 원 벌금형이 선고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 이덕수 시의원이 민사소송을 제기를 했고 김현지에게 오백만 원 이렇게 손해배상 판결도 내려졌습니다. 법원 판결로 확정이 된 겁니다. 그래서 당시에 성남시의회에서 이 김현지를 출석을 요구를 했습니다. 증인으로 출석해달라. 이 사건을 좀 파헤쳐보자. 이런 삼만 건이 넘는 이런 허위사실 문자를 발송을 했다. 김현지가. 당시에 이재명의 뭐 정적이다. 이재명 시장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 비판을 하던 이 시의원에 대해서 이런 일을 김현지가 저질렀다. 그래서 증인으로 출석해 달라고 했는데 이재명이 철저하게 당시에도 김현지를 보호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김현지가 뭐 학업을 하고 있다 이런 핑계를 대면서 단 한 번도 시의회에 출석을 시키지 않았다. 그때도 그랬는데 십이 년 후인 지금도 똑같이 이 김현지 국정감사에서 출석시키지 않고 있다. 이게 오늘 기자회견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의원이 지금 주장하는 것이 당시에도 김현지가 성남시정을 주물렀다. 그리고 이어서 경기도정을 주물렀다. 도정농단이 있었다. 지금은 국정농단의 의혹을 받고 있다. 지금이라도 이 김현지에 대해서 철저히 파헤치고 이 김현지 국정감사 증인은 물론이고 이 검찰 경찰 수사를 해야 한다. 왜냐하면 이재명의 백현동 옹벽 아파트 이 환경영향평가 의견서 제출, 여기에도 김현지가 개입이 되어 있다. 김현지가 이재명의 이 대장동 비리, 대장동 아파트도 보유하고 있다. 김현지가 이재명 각종 이 비리, 이 수사와 관련해서 증거인멸을, 그러니까 지난 오 년 동안 이재명이 경기도지사로 있을 때부터 하드디스크, 이런 증거인멸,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해왔고, 지금 이재명과 이재명 측근들의 그 재판, 변호사 교체, 뭐 이 전체를 컨트롤 타워로서 총지휘하고 있다. 그래서 이걸 지금 검찰, 경찰 수사가 필요한 부분이다. 인사개입, 국정농단, 도정농단입니다.
오늘 이것 이외에도 또 있었습니다. 소위 한 유튜브에서 이 김현지의 육성이다라고 하면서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를 했습니다. 여기에 김현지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재명의 대선 자금 이야기도 하고 도지사 선거자금 이야기도 하고, 대선 자금이 오백억 정도 드는데 이백억을 당에서 책임진다면 삼백억은 땡겨와서 선거를 치러야 하지 않느냐. 선거 자금이 모자라면 땡겨와야 한다. 전체적으로 지금 이 공천 등을 비롯해서 큰 틀에서 이 김현지의 이야기입니다. 김현지 육성입니다. 큰 틀에서 이런 부분들을 정리해야 된다. 공천, 뭐 선거자금, 대선자금 이 모든 것을 지금 김현지가 좌지우지했다라고 추정할 수 있는 이 육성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주장하는 것도 이 적극적으로 김현지의 계좌라든지 통장관리, 공천 관련 통화기록 이런 부분 전면적으로 압수수색을 하고 지금 수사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 국정감사 증인으로 채택하느냐 채택하지 않느냐, 뭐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당장 검찰이 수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아니냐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지금 민주당이 뭐 언론 보도에 대해서 고발 조치를 하고 또 명예훼손 뭐 이런 고발 조치를 하고 이렇게 반박을 하고 있는데, 국민의힘들은 왜 김현지 뭐 스토크 수준으로 김현지에 집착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국민의힘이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김현지 의혹이 스스로 불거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도 지금 무슨 김현지에 대해서 처음부터 이랬던 것이 아니라 당연히 나와야 될 국정감사에 나오지, 증인으로 나오지 않겠다라고 하고 이례적으로 인사이동까지 시켰습니다. 이재명이. 그러니까 이제 국민의힘에서 왜 이러느냐, 김현지를 이래야 될 이유가 무엇이 있느냐 라는 걸로 시작이 돼서 지금 김현지 의혹, 김현지 게이트까지 지금 번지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이 처음부터 의도적으로 김현지를 이렇게 뭐 부풀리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대통령실에서 먼저 총무비서관을 당연히 증인으로 채택해야 되는 것을 총무비서관을 보호하려고 삼 개월 임명한 지 삼 개월밖에 되지 않은 총무비서관을, 총무비서관은 보통 이 임기를 거의 같이 합니다. 제일 부속실장으로 옮깁니다. 제일 부속실장은 이재명 뭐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이재명을 보좌합니다. 이 제일 부속실장으로 옮깁니다. 그 이유가 뭐 단지 이 증인 채택, 증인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러니까 이제 문제가 터져 나오게 되는 겁니다. 김현지 의혹이 일파만파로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재명의 재판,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보다 김현지 리스크가 더 어마어마하게 더 클지도 모른다. 이재명의 몰락, 여기에는 김현지 때문에, 이 김현지, 이재명의 재판뿐만이 아니라 이 김현지 게이트, 김현지 의혹 때문에 이재명의 몰락, 이재명 정권의 몰락이 이 빨라질 것이다 라고 하는 정치권에서 전망이 나오고 있는 까닭입니다. 뉴스 속보 마칩니다. 고맙습니다.